문서 세단기 지비씨 육백 엠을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용 방법이 간단하니 잠시만 시청해주세요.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고 기기 후면부의 전원 스위치를 켜주세요. 전원을 켜고 수동 급지 투입구에 문서를 넣으면 자동으로 세단됩니다. 수동으로 세단할 경우 일 회 최대 열 매까지 세단이 가능합니다. 문서 세단 중 용지가 말리거나 멈추면 역회전으로 표기된 부분을 계속 터치하고 있으면 배출됩니다. 카드도 세단이 가능합니다. 화면과 같이 자동 급지함 커버를 열고 카드를 롤러 사이에 끼운 후 자동 급지함 커버를 닫아주세요. 칼날 보호를 위해 카드는 한 매만 세단하는 걸 권장합니다. 자동 급지로 세단할 경우 최대 육백 매까지 세단이 가능합니다. 세단하려는 문서를 넣고 커버를 닫아주시면 자동으로 세단됩니다. 지비씨 육백 엠 세단기의 경우 잠금 기능이 추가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 세단을 하는 도중 잠금 장치 기능을 사용하고 싶으면 문서를 넣고 숫자로 표기된 번호를 암호처럼 네 글자 입력을 하면 커버는 열리지 않습니다. 세단 중 다시 커버를 열고 싶다면 입력한 번호 네 글자를 입력해주세요. 파지함을 청소하려면 화면과 같이 파지함 커버를 열고 내부에 있는 파지함 박스를 꺼내주세요. 파지함의 파지가 많을 경우 세단이 멈출 수 있으니 주기적으로 청소해주세요.